축시 사십팔 주년 에덴교회여 축복 있으랴. 춘남 김영석. 새천년을 향해 십자가 지고 나래를 펴는 비전으로 웅장한 에덴교회여 부흥 있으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사람을 사랑하는 은혜의 강물 흐르는 교회여, 손에 손을 붙잡고 믿음, 소망, 사랑을 힘차게 찬양하자. 호산나, 호산나. 목자는 양떼를 내 생명보다 소중하게 살피고 양떼는 목자를 내 주님처럼 따랐던 사십팔 년 세계 선교의 깃발을 올리고 다시 출발을 준비할 시간 아닌가. 축복 있으랴 에덴 교회여. 하늘 아래 땅 위에 오직 유일한 공동체여. 이 땅에 분명 우리 모두 함께 구원받는 그날을 향해 성령의 바람아 불어라.